자, 십일 년 팔월 종로 십구 번 문제입니다. 수열 에이엔이 주어졌는데 에이엔은 초항이 이, 그 다음 번째 항이 육이야. 어, 게다가 개차 수열이래. 이제 개차라는 녀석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게 전항에다가 이를 더해서 그 다음 항이 되기 때문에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야. 개차라는 놈이. 됐어? 그래서 에이엔부터 한번 나열해보자. 에이엔 녀석 쭉 한번 나열을 해보면 처음 거 이잖아. 그 다음 거 육이죠? 근데 여기서 여기로 가는데 얼마 커졌어? 사 커졌지. 근데 아까 말씀드리기로 그 개차라는 녀석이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라고 그랬어. 그럼 처음에 사 커지면 그 다음 얼마 커져야 돼? 육, 다음에는 팔, 다음에는 십. 이런 식으로. 됐나? 즉 개차의 일반항 한번 구해보시면 개차라는 녀석을 내가 비엔이라고 두면 요 비엔은 그 이엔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. 여기까지 괜찮을 거다. 그럼 일반항 에이엔 한번 구해보자. 에이엔은 초항에다가, 초항에다가 첫 번째 개차부터 그 다음 두 번째 개차, 세 번째 개차 더하기 쭉 하다가 몇 번째 개차까지 더하시면 돼? 엔 마이너스 일 번째 개차까지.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세요. 뭐 남니? 이엔만 남지. 여기까지. 됐나? 그럼 네 녀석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이로 갖다 묶어내면 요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더하기 쭉 가다가 n까지 더하게 되겠죠. 근데 이거는 시그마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입니다. 그래서 이식 약분돼서 결과적으로 n에 n 플러스 일, 너는 n제곱 플러스 n이다 라고 둘 수 있는 거야. 이게 에이엔이야. 되셨지? 문제에서는 에스엔에 대해서 뭐 극한을 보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에스엔 찾자. 에스엔이라는 녀석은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라고 둘 수 있어. 그러니까 에이케이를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해주세요. 그죠? 어, 그럼 네 녀석은 그냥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 대신에 이거 그대로 넣어요. k제곱 플러스 k. 다음 공식으로 전개해보시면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. 자, 뒤에 녀석은 플러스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지. 어, 이 녀석 분모 육으로 통분을 해버리면 n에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뒤에 더하기 세 배의 n에 n 플러스 일. 그럼 이제 n에 n 플러스 일로 갖다 묶어내자. 묶어내시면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사가 되는 거다. 괜찮지? 자, 여기 너랑 너를 이제 이로 약분을 해버린다고. 이로 약분하시면 요게 삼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이인 거야. 됐지? 너가 에스엔이야. 근데 문제에서는 에스엔분의 n에다가 일, 이, 삼 쭉 넣어서 n까지 넣은 걸 다 더한 다음에 극한으로 보내기로 했어. 그러니까 말인즉슨 이거다. 에스엔분의 n 이거부터 일단 찾아야 돼. 에스엔분의 n이라는 거는 에스엔을 역수를 취해서 거기다 n을 곱해주세요니까 n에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이분의 삼에다가 n을 갖다 곱해달라고. 그럼 이게 n끼리 약분되고 남은 게 n 플러스 이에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이분의 삼이죠. 부분 분수로 쪼개내고 싶어요. 이거 빼기 이거분의 일에, 즉 일분의 삼에 어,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라고 써내실 수 있겠죠. 여기까지 괜찮나? 너한테 지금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쭉 가다가 n까지 넣어서 다 더한 걸 극한으로 보내주세요 라는 거야. 그럼 너한테 일을 갖다가 집어넣어. 그럼 일단 삼으로 갖다 묶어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. 자, 이 집어넣으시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. 자, 더하기 쭉 가다가 n 집어넣으시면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. 됐나? 그럼 이게 없어지는 게 보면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 거거든? 자, 너까지 없어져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에스원분의 일부터 에스엔분의 n까지 더해놓은 꼴, 어, 더해놓은 꼴이야. 이거에다 극한을 보내겠다라고. 널 limit로 보내겠다고. 그럼 계산 결과 어떻게 되겠니? 세 배에 이분의 일하고 뒤에 건 없어지지. 영으로 가죠. 이거야. 즉 이분의 삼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삼이 되시는 거다. 답은 삼 번입니다. 끝.